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번에 덤프차 하나 만들어가지고 소개드리려 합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등록됐고, 원래는 현대에서, 제조사인 현대에서 신차 출고할 때 오리지널 단축 샤시캡으로 출고했어요. 그래서 원래 징계차로 쓰다가 매입을 해가지고, 보통 정품 덤프 같은 경우에는 적장길이 삼 미터 사십인데 요거가 적장길이 사 미터, 그러니까 보통 삼 미터 칠십 넘으면 롱덤프로 하는데 이거는 사 미터짜리 롱덤프고요. 정품 덤프에 굴삭기를 싣게 되면 앞쪽에 바가지 좀 튀어나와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천칠백 피트는 딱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삼 센티미터 더 긴 사 미터짜리 롱덤프입니다. 그래서 적재함 바닥은 사 점 오 티로 또 추가 보강도 했고요. 별도로 보강하지 않고 미니 굴, 아니, 정장하겠습니다. 공투 굴삭기나 포크레인 같은 거 운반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어, 환경차 같은 경우는 원래 저속대우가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카고에서 만든 차가 아닌 환경차, 징계차에서 만들었게 저속대우도 들어갔고, 주행거리는 아무래도 환경차로 썼기 때문에 십사만 킬로, 이백오십 마력에 십사만 킬로. 정리하자면은 십이 년식에 이백오십 마력에 십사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적장길이 사 미터짜리 롱덤프, 그리고 원래는 오리지널 단축 샤시캡, 그러니까 축간거리 조절하지 않은 오리지널 단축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전반적인 뭐 차 컨디션이 이렇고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적재함은 새 걸로 했기 때문에 뭐 큰 잡을 건 없고 미-, 뭐 당연히 피티오 놓고 실린더도 깨끗 새거 정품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점은 보통 사 미터짜리 롱덤프로 만들었다 해가지고 갖고 와서 실내 클리닝 이렇게 보시다시피 싹 해놨고요. 옆에 차는 지금 탑차 이삿짐용 손님 오신다고 해서 차는 시동 켜놓고 기다리고 있고, 갖고 와서 실내 클리닝 시트 커버 교체했고, 요거 적장 길이 사 미터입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사십인데 이건 사 미터짜리 굉장히 긴 롱덤프라 보시면 되겠고, 요거 말고 축덤프, 압축이 있는 축덤프 하나 또 만들고 있거든요. 안테나 실린 거 각이 넓고 아마 오 미터 정도로 뽑고 있는 거 있는데, 그건 아마 이번 주는 좀 늦을 것 같아요. 다음 주 정도 아마 출, 뭐 만들어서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팔 점 오 톤에 팔천이백 리터 스댄 탱크 살수차도 만들고 있으니까 그것도 나오면 제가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 차량 한번 보시죠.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 예, 상태도 깨끗합니다. 예, 십이 년식에 이제 환경차 썼기 때문에 뭐 엔진 미션 당연히 좋고 프레임도 깨끗하고 이런 거는 다, 다 세팅해 놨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태극특장에서 만든 차고요. 차는 뭐 딱히 보여드릴 부분이 없어요. 그냥 프레임만 보면 될 것 같고, 외관도 이거는 뭐 당연히 새 걸로 했기 때문에 딱히 뭐 보여드릴 건 없고, 현 상태로 사 점 오 티 보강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조 변경까지 했기 때문에 현 상태로 검사도 가능하다. 그리고 기존에 원래 한 삼 미터 사십이면 요 정도인데 뒤에 한 일 미터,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길어진 거죠. 뭐 충분히 해서 바가지가 충분히 실을 수 있는 롱덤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극특장에서 한샘에서 또 차 하나, 네, 소개드린 영상이니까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뭐 이거 말고 공투 굴삭기는 보통 오 톤 중축에도 많이 실행, 그것도 보유하고 있으니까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